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성경 사무엘상 팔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팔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팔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 교독하실까요? 팔 장 일 절 사무엘이 늙음에 그 아들들로 이스라엘 사사를 삼으니 그 아들들이 그 아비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를 따라서 뇌물을 취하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열방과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다 함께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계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알게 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희는 하나님과 씨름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삽바가 되어 주님 저희를 붙들고 함께 씨름하기 원합니다. 주님, 저의 환도뼈를 쳐주셔서 주님 저희를 꺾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인 줄 믿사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나존 내존 남열 내멸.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소린가 궁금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이 말은 하나님께서 무명의 선지자를 당대 이스라엘의 지도자 제사장 엘리에게 보낼 때 선지자를 통하여 한 전한 말입니다. 무슨 뜻이냐? 나, 즉 하나님을 존귀 여기는 자를 그 하나님이 도리어 존귀하게 여겨주고 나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선지자가 찾아와 이 말을 전했을 때 제사장 엘리의 눈은 점점 어두워져 가고 있다 하였습니다. 그가 나이가 들어 노안이 찾아왔다는 말이 아니라 그의 영적 분별력이 점점 상실되고 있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특별히 분별력을 잃어가며 하나님과 자기 아들들 사이에 누가 더 존귀한지, 누가 더 높은지, 누가 더 자기에게 소중한지조차 분별치 못하였다. 그래서 이 두 아들들이 하나님께 바쳐진 가장 귀한 것을 자기의 욕심, 자기의 욕망을 위해서 채우는데도, 그렇게 자기 아들들이 하나님을 경멸하는데도 엘리는 그 아들들을 말리지 못했다 하는 것입니다. 엘리의 죽음이 임박했을 때 사 장 십오 절은 이렇게 엘리의 상태를 말합니다. 때에 엘리 나이 구십팔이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이제 아예 보지 못하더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엘리의 집안을 멸종시켜 버리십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두 아들들은 전사하고요. 그 소식을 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겼다는 소식을 들은 엘리는 뒤로 넘어져 목이 부러져 죽었다 하였습니다. 또 그의 며느리는 아들을 낳다가 아들을 낳고 나서 죽게 됩니다. 온 집안이 몰살을 당합니다. 하나님을 멸시한 그 집안, 하나님께서 반드시 경멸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마음에 주인 자리를 놓고 하나님과 그 사이에서 경쟁하는 것, 그것을 성경은 우상이라고 하죠. 그리고 우리의 영적 눈이 어두워져서 우리 하나님보다 그 우상이 더 힘세 보이고 더 존귀해 보일 때 우리는 시험에 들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엘리의 인생사만이 아니라 구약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자체가 바로 선택의 역사였죠. 하나님과 다른 우상들 사이에 누가 더 높고 존귀한가? 그들은 늘 선택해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역사는 시험의 역사였죠. 이스라엘의 영적 눈이 어두워졌을 때 그들은 주변 나라들이 섬기고 있는 신들이 더 멋져 보였어요. 더 능력이 있어 보였습니다. 더 존귀해 보였어요. 그래서 그들의 역사는 바로 시험의 역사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펼쳐지는 역사를 요약하면 이렇죠. 그들이 하나님을 존귀 여길 때 이스라엘도 만백성 앞에서, 만국 앞에서 존귀함을 여겨, 여겨졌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멸시하고 다른 우상들을 높일 때 하나님은 만국 앞에서 이스라엘을 부끄럽게 만드셨어요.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나라를 빼앗겼죠. 바로 나존내존, 나멸내멸의 역사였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역사는 오늘 믿는 우리 자들의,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과 사이에 놓고 우리가 저울질하는 우리 자신의 우상은 무엇이냐? 그렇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가장 굵직한 전환점 중에 하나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정복 이후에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가 연합한 그런 국가였어요. 그렇죠? 한 사람의 왕이 아닌 열두 지파가 각자의 땅을 차지하고 살아가며 자치하는 그런 열두 지파의 그냥 연합 공동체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오늘 본문을 계기로 하여서 한 사람의 왕이 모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정 국가 체제로 전환하게 됩니다. 그 전환점 속에 우리는 사무엘상 팔 장 오늘의 본문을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사무엘이 늙음에. 사무엘이 삼 장에서 소년이었을 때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는데, 그렇죠? 이렇게 한 몇 장 넘기고 팔 장이 되니까 금세 늙으셨습니다. 세월이 참 덧없이 빠르게 가고요. 또한 한편으로 성경은 굉장히 선택적으로 기록하고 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그에게 이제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찾아옵니다. 아무래도 열두 지파의 연합사회였기 때문에 열두 장로들, 각 지파를 대표하는 장로들이 아마 그에게 찾아왔겠죠. 그들이 사무엘에게 이렇게 요구합니다. 사 절, 오 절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열방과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이제 왕을 세워 달라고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후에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사무엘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왕정 제도에 대해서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그 위험성에 대해서 알려주며 만류합니다. 왕 하나를 얻기에는 너희가 잃어버릴 것이 너무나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잃어버릴 위험성이 큰 것은 누구냐? 무엇이냐? 바로 너희의 참된 왕 되신 하나님조차 잃어버릴까 두렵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정녕 왕을 원하느냐?
그러자 십구 절, 이십 절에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다시 한번 왕을 요구합니다. 처음에 요구할 때는 우리를 다스릴 왕을 달라고 했는데 이제 두 번째 요구할 때는 한 가지 이유를 더 추가합니다. 우리 앞에서 우리를 위해서 싸워줄 왕. 그러니까 우리를 다스릴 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들이 우리를 침략했을 때 우리에 앞서서 우리를 위해 싸워줄 왕이 필요합니다. 만류를 듣고 난 이후에 오히려 더 이전보다 더 강한 목소리로, 더 강한 신념으로 이들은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뭐 말리면 더 하고 싶고, 그렇죠? 위험하다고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은, 네, 그런 이제 어른이지만 어린아이의 심리, 뭐 어른이라고 하죠. 어른이, 그렇죠? 어른이의 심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이 본문 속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이 대표 장로들로 대표되는, 모두 포함되는 이스라엘 민족이 시험에 빠져 있다고 보시나요? 즉, 그들의 눈에는 하나님보다 다른 어떤 우상이 더 높아 보이고 더 존귀해 보여서 하나님보다 그들을 더 높이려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시나요? 그렇다면 이들이 빠져 있는 우상은 어떤 우상인가요? 우리는 그 우상을 칠 절과 팔 절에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 팔 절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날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 같이 네게도 그리하는도다. 이스라엘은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온 이후에 자신들과 주변 나라들을 비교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그런데 주변 열방들이 더 강해 보이고 더 부유해 보이는 것입니다. 특히 전쟁할 때가 그러는데요. 이 블레셋은 철제 문화였어요. 철제 무기와 전차를 가지고 쳐들어오는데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청동기 문화여서 그것도 변변한 무기가 없이 농사 짓다가 뭐 이제 곡괭이, 호미 이제 이런 거 들고 나가는 겁니다. 또 블레셋 사람들은 왕이 있으니까 이제 상비군이 있어서 항상 이제 전문 군인들이 있는데 이스라엘은 전문 군인들이 없어요. 그냥 농사 짓고 일상생활 하다 전쟁 나서 소집하면은 그냥 농기구 들고 전쟁에 참여하는 그런 위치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비교를 하기 시작했어요. 차이가 무엇이냐? 아, 저들에게는 왕이 있고 우리에게는 왕이 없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정치 제도의 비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팔 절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이스라엘은 자기와 주변 나라를 비교한 것만이 아니라 결국은 고대 사람들의 일반적인 상식과 세계관을 따라서 내가 믿고 있고 나를 보호해주는 우리의 신 여호와와 저 멋있어 보이는 주변 나라들의 신들을 비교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에요. 아, 우리의 신 여호와를 보니까 필요할 때 그냥 이스라엘의 사사 몇 사람, 뭐 기드온, 그렇죠? 사무엘, 삼손 이런 사람들 몇 사람 뽑아다가 급한 일이 있을 때 급한 불만 꺼주시고 우리에게 평상시에 우리를 위해 싸워줄, 다스려줄 항존하는 왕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변 나라들을 보니까 왕과 아들, 대대손손 왕가를 이루어가면서 안정되고 강력하게 국가를 이끌어 나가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왕을 세워달라고 할 때 누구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했죠? 열방과 같이. 열방과 같이. 첫 번째 요구할 때도 열방과 같이 왕을 세워주시옵소서. 두 번째 재차 요구할 때도 열방과 같이 왕을 세워달라고 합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 우리 신이시여, 당신도 좀 저들 신을 좀 보고 한번 배워보세요. 저들 신은 그들 백성에게 왕을 주어서 저렇게 강성하게 다스리는데 좀 따라해 보시라는 말입니다. 이러한 요구에는 어떤 비교 시선이 있는 것이죠? 열방의 신들과 다른 나라의 신들과 하나님 사이에 누가 더 높고 존귀하고 지혜로워서 누가 누구를 닮고 배워야 한다라는 그런 뉘앙스가 깔려 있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보다 열방의 신들이 더 지혜롭고 우수하다라는 그런 비교의식이 깔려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감지하세요. 팔 절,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 가운데 나를 버리고 다른 누구를 섬겼다 했죠? 다른 신들을 섬겼다. 그러니까 왕을 단순히 세워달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신들이 여호와 하나님보다 더 높다는 것을 지금 인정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스라엘은 지금 시험에 빠져 있나요? 하나님과 우상 사이에서 지금 비교하는데 우상이 더 높아 보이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지금 눈이 어두웠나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에 동의하지 않는 유일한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선지자 사무엘이었습니다. 육 절을 읽어보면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한 그것을 사무엘이 기뻐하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여호와께 기도하였다 하였습니다. 히브리어 원어 본문에 더 충실하게 번역을 하자면 그냥 사무엘이 기뻐하지, 마음으로 기뻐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사무엘이 눈으로 보기에 좋지 않게 보였다입니다. 눈. 사무엘, 하나님을 밝히 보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의 말씀을 받아 이스라엘에게 전하는 영적 눈이 밝은 사무엘이 보기에는 이 장로들의 요구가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존귀하게 여기는 이들의 태도와 마음 자세가 그의 눈으로 보기에 옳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은 하나님 편에 서죠. 그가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겼다는 그 징표가 어디에 있습니까? 옳게 여기지 아니하여 그는 누구께 기도하였죠? 여호와께 기도. 이 사안을 여호와께 아뢰며 여호와의 뜻과 말씀을 듣기 위하여, 그의 의중을 듣기 위하여 그에게 기도하였다. 사무엘은 여전히 하나님 한 분만이 유일하신 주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하였다는 것입니다. 다수의 최소한 열두 명의 장로가 모여서 이것을 요구하는데 단 한 사람의 사무엘은 이것을 눈으로 보기에 옳지 않다고 보였다. 굉장히 쉽지 않은 상황이죠. 그렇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다수결의 원칙이라는 것, 다수의 위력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 최소한 오늘 본문에 근거해서 항상 다수가 옳은 것은 아니다. 눈이 밝은 하나님의 영광과 그 존귀함, 그것을 볼 줄 아는 그 소수를 통하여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행하시며 그의 백성들을 이끌어 주신다. 그토록 부러워하고 간절히 원하던 인간 왕을 드디어 얻게 된 이스라엘은 이후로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을까요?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기 상하를 읽어보세요. 참혹한 역사, 포로의 역사, 멸망의 역사였습니다. 나존 내존, 나멸 내멸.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만국 중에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 세우셨어요. 즉 하나님과 만국 사이에 중재하는 만국의 대표자, 즉 만국이 우러러보는 가장 이상적인 민족으로 자기의 백성으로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존귀하게 여기고 섬기고 있는 다른 나라들이 좀 보고, 이스라엘이 하는 걸 좀 보고 그들도 우상을 버리고 돌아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직 유일하신 주 하나님만을 섬기라 라고 세워주신 이스라엘인데, 지금 이스라엘은 자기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있어요. 오히려 이스라엘이 열방 나라들을 보고 배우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자기 소명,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렸어요. 눈이 나쁘다 보니까 이제 자기가 누구인지조차 자기의 정체성마저 잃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시험에 빠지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시험에 들만한 상황일까요? 아닐까요? 즉, 아니 가장 보잘것없는 가장 연약한 민족을 세워서 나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얼마나 신실한지, 얼마나 참을성이 있으신지, 얼마나 약속을 지키시는지, 얼마나 은혜로우신지, 오히려 연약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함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했건만, 그렇죠? 이들이 나를 버린다. 하나님 입장에서 그러면 너희 민족 아니면 내가 더 나은 민족이 없겠냐? 하나님도 비교하실 수 있는 거죠. 너희가 나 비교했던 것처럼 나도 너희 비교해볼까? 그렇죠? 너희보다 더 못한 민족이 과연 있을까? 내가 너희를 버리고 다른 민족을 선택하지 못할까? 하나님 마음에 이런 시험이 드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래서 하나님은 과연 이스라엘을 버리시고 다른 민족을 자기의 고유한 백성으로, 자기의 제사장 나라로 새롭게 높이셔서 뽑으셨을까요?
우리는 이 질문의 대답을 구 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구 절 다 함께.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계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알게 하라. 그리고 이십이 절에도 너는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무슨 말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떠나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팔 장부터 이제 십이 장까지 이러한 전환점을 통하여 이제 십이 장 이후로는 왕정시대가 시작됩니다. 이제 구 장부터 십일 장, 십이 장 통하여 사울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워지죠. 그리고 이제 연합국가에서 왕정으로 전환되는 이 모든 전환점들은 사무엘의 마지막 당부로 십이 장 마지막을 장식하고 있는 사무엘의 정말 절절한 마지막 당부와 함께 맞춰지고 드디어 이스라엘은 이제 왕정시대로 십삼 장부터 들어가게 됩니다. 그 말 중에 사무엘의 마지막 말 중에 우리 십이 장 이십이 절을 한번 다 함께 찾아서 읽어보시겠습니다. 과연 하나님은 시험에 빠지셔서 이스라엘을 떠나 다른 민족을 선택하셨는가? 십이 장 이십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는 너희로 자기 백성 삼으신 것을 기뻐하신 고로 그 크신 이름을 위하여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너희로 자기 백성 삼으신 것을 기뻐하신 고로 그 크신 이름을 위하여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라. 하나님은 끝까지 자기 백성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하고 계시고요. 또 그렇게 영원토록 하실 것입니다. 인간 왕들이 만악을 행함으로 온 이스라엘이 더 큰 시험에 빠지게 될 새로운 왕정 시대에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감추어 주신 그들의 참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시험에서 구해 주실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스라엘은 시험에 빠졌으나, 그래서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존귀 여겼으나, 그러나 하나님은 시험을 어떻게 하셨다? 시험을 이기셨다.
우리는 시험에 빠지, 빠지나 우리의 어두운 눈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더 권세 있어 보이고 우리의 참 주인인 것 같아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너무나 작게 작게 말씀하셔서 들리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저버릴 때가 많으나, 우리는 그렇게 시험에 들 때가 많으나, 그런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시험을 이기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즉 우리의 눈이 어두워서 영적 진리를 분간하지 못했을 때, 영광 중에 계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알아보지 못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그도 시험을 겪어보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과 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느니라. 넉넉히 이긴다. 시험을 이긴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의 어려움이 해결된다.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거친돌이 사라졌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게 되었다라는 의미도 될 수 있지만, 진정한 의미에서 시험을 넉넉히 이겼다라는 뜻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비추어, 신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의 빛에 비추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영광에 비추어 이 말씀, 이 뜻을 해석해 보면 우리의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볼 때 하늘 보좌에 계신 영광의 하나님과 그 보좌 우편에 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선명하게 보인다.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홀로 높으신 분, 주위의 다른 어떤 것들 다 그 앞에 무릎 꿇는 것을 보고 우리 하나님 한 분만이 참 하나님으로 홀로 영광 받으신 것을 우리의 눈으로 보며 그것을 인정하게 되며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고 이렇게 노래하며 이렇게 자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꺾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하늘을 바라볼 때 영광 중에 계신 하나님과 그 보좌 옆에 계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의롭다함을 위하여 부활하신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대인 지도자들이 우는 사자와 같이 스데반을 겁박하였을 때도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보좌와 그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것이 너무나 명백하고 그것이 너무나 밝히 보여서 스데반은 그 진리를 부인할 수 없었고 우상 앞에, 거짓 앞에 머리를 숙일 수 없었습니다. 주님, 그는 성령이 충만하여 볼 수 있었다. 사도행전은 기록합니다. 주님, 이 밤 우리에게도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스데반같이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볼 때 우리를 위하여 시험을 이기신 영광의 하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당한 시험을 넉넉히 이길 힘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